안녕하세요. 장보경타로입니다. 운세 달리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 운세는 아무것도 돌에 새겨 있지 않으니까 가족끼리도 새로운 도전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직장 생활에서도 새로운 개척이죠. 여기 뭐 새겨 있지 않으니까 사업운에서도 나만의 노하우, 비전 이런 건 내 능력을 펼치면 어떨까. 연애운에서도 나만의 개성적인 독특한 연애. 어떻든 쥐띠 오늘 운세에서 돌에 nothing is set in stone, 돌에 아무것도 안 새겨져 있으니까 우리가 하얀 도화지에는 이제 내 마음대로 창작할 수 있으니까 어떻든 내 마음대로 도전과 모험을 해보는 날로 나왔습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 운세는 꿈을 믿으세요. Have 꿈, 드림. 가족끼리도 꿈을 포기하지 마시고 키워야 되겠죠. 직장 생활에서도 나의 꿈은 어느 단계까지 올라가는 걸까요? 공무원일까요? 뭐 어디 공기업일까요? 사업운에서도 뭐 프랜차이즈 하고 싶은 이런 욕망일까요? 연애운에서도 꼭 원하는 사람하고 이루어지길 꿈을 포기하지 마세요. 꿈을 믿으세요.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달 카드에 꿈을 믿으세요가 나왔으니까 꿈을 믿고 기다리고 도전하는 하루 보내보세요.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컬러가 time give rather take가 나왔죠. 처녀자리 받는 것보다 주는 시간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뭐 가족을 위해서 뭐 봉사하고 직장 생활에서도 동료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서비스하면 어떨까요? 사업운에서도 뭐 고객들한테 서비스 많이 하는 거. 연애운에서도 내가 오늘은 봉사를 많이 해야 되겠네요. 호랑이띠 오늘 운세에서 처녀자리 받는 것보다 내가 주는 게 많이 나와서 오늘은 많이 베풀고 봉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 운세는 그 염소자리가 나왔죠. 힘든 게 끝나간다 나왔죠. 가족끼리도 가족의 힘든 게 다 다양하겠죠. 직장 생활에서도 힘든 게 뭘까요? 승진일까요? 뭐 갈등일까요? 뭐 적응이 안 되는 걸까요? 어떻든 사업운에서도 힘든 게 끝나간다니까 금전 융통 이런 게 제일 힘들지 않을까 사업은. 그리고 직원 관리 이런 거. 연애운에서도 마음에 든 사람하고 앞으로 잘 될지 힘든 게 끝나간다는 사인이 나왔죠. 토끼띠 오늘 운세에서 힘든 게 끝나간다는 사인이 나왔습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는 에너지는 상현달 에너지는 온순간을 얻고 있다. 자, 볼게요. 자, 에너지가 지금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가족끼리도 에너지가 이제 온전히 나한테 투여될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내 에너지를 온전히 발휘할 수 있을까? 사업은에서도 그런 나의 에너지를 믿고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어떨까? 연애운에서도 나의 촉을 믿고 데이트 신청도 하면 어떨까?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에너지는 온 순간 얻고 있다니까 오늘은 에너지와 내가 반짝반짝 빛나고 자신감도 넘치는 하루가 아닐까 보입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선 세상을 보여주세요. Aquarius 물병자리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세상을 보여주세요 하니까는 자신감 갖고 직장 생활에서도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런 자신감 갖고 이렇게 미팅할 때도 하면 어떨까. 사업운에서도 세상을 보여주세요 하니까 뭐 다 자신감이겠죠. 감 중에 제일 좋은 게 자신감이니까 연애운에서도 자신 있게 프로포즈를 해보든가. 요즘 여자들도 많이 하잖아요. 어쨌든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세상을 보여주세요. 나의 자신 있고 이런 나의 장점과 어필을 해보는 날로 보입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는 말띠 헌신은 테스트되고 있다 이렇게 나왔죠. 가족끼리도 인내의 한계가 왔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참고 견디고 사업에서도 버틸 만큼 버티고 연애운에서도 힘든 고비를 다 넘었나. 어떻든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인내는 테스트되고 있다 이렇게 나와서 내가 이제 이런 인내랑 참고 이런 고난이 어느 정도 이제 테스트되고 있다 하니까 뭐 금방 지나가겠죠. 나 이런 인내 테스트는 더 이거보다 더 힘든 것도 견뎠으니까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라 지나갈 것 같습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선 상황에 사랑을 가져오세요 나왔죠. 상황에 물병자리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상황에 그러니까 그 상황에 따라 사랑으로서 승화시킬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다 이제 그 힘든 것도 사랑으로서 서로 이해하고 보듬어주고 사업도 그 고객 감동과 그래도 이제 방역 해제가 돼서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연애운에서도 상황에 사랑을 가져온다니까 괜찮죠. 어떻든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그 적재적소의 사랑으로 서로 도닥거리고 녹여주고 위로해주는 날로 보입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 운세에서는 부정성 풀 때가 됐다. 원숭이띠 오늘 운세는 원숭이띠 분들이 굉장히 재주도 좋지만 약간 의심도 많거든요. 전부 다는 아니지만 가족끼리도 부정적인 거를 날려버리시고, 직장 생활에서도 부정적 안 된다 뭐 이런 거를 날려보낼 때가 됐어요. 사업도 앞으로 잘 될 거라는 이제 긍정적인 것만 갖고, 연애운에서도 이 사람하고 나 잘 된다 이런 긍정적으로 가보시면 어떨까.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부정성을 풀 때가 됐으니까 부정은 날리고 긍정, 좋은 에너지를 불러보세요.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선 신에게 항복이 나왔죠. 우리가 신은 다 가족끼리도 믿는 종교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신을 안 믿을 수도 있겠죠. 어떻든 뭐 신에게 항복, 우리는 보이지 않는 신은 이길 수 없다 이런 건가요? 어떻게 신에게 항복 나와서 직장 생활에서 우리가 힘들면 막 하느님 부처님 찾잖아요. 사업을 해서도 힘들고 하면은 조상님 하느님 부처님 찾고 하는 것처럼 신에게 한번 기도해보는 날로, 연애운에서도 간절히 내가 지금 상담을 해보면 연애운이 많으니까 내가 간절히 원하는 사람하고 이루게 해달라 기도도 해보면 어떨까. 어떻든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신에게 항복이 나왔기 때문에 신에게 나의 간절한 소망을 기도해 보세요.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선 실용적인 것은 계획이 필요하다 나왔죠. 실용적인 것은 계획이 필요하다 나와서 가족끼리도 다 이런 계획을 세우고 해야 되는 걸로 나왔죠. 직장 생활에서도 계획을 세우고 뭐 승진시험 계속 직장 생활도 공부를 해야죠. 사업운에서도 사업이 지금 자영업도 잘 풀려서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착착착 가면 좋겠죠. 연애운에서도 연애도 예습 복습을 해야 돼요. 어떻든 개띠 오늘 운세에서 실용적인 것인 계획이 필요하다니까 계획을 세우는 날로 나왔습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선 조정이 필요하다 나왔죠. 조정이 필요하다 나왔어. 어떤 조정일까요? 가족끼리도 조정, 서로 뭐 배우자, 자녀들 갈등을 이렇게 균형 밸런스 맞춰보고, 직장 생활에서도 뭐 갈등 막 이런 건 많잖아요. 그런 거 필요하다 나왔습니다. 사업운에서도 어떤 조정일까요? 뭐 직원들 간에 뭐 그런 거랑 재고조사 이런 조정, 어떻든 인간관계 뭐 많겠죠. 어떤 거 조정해야 될지 모르지만 연애운에서도 서로 조정, 서로 일방적인 데이트, 일반적인 연애가 아닌 것처럼 조정이 필요한 날로 나왔습니다. 운세 달렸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